Top한테 밑에 픽 양보해주고 애쉬 밴! 이제 할 때는 애쉬 밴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저 티어에서 애쉬가 안 나와요? 그래요? 애쉬가 뭔가 조합 맞추기도 좋고 쉽고 세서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은근 안 하는구나. 이즈리얼 하면 거의 뭐 애쉬 아니면 시비르 나오는 것 같아요. 카운터 픽이니까 뭐. 오케이, 가자. 노틸러스 시비르? 와, 조합 조합 좋다. 상대도 좋다. 근데 둘 다 좋은 조합이다. 우리는 살짝 클래식한 조합이고 상대는 요즘 스타일 조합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쪽 부시를 좀, 아니다, 그냥 정석적으로 밀고 가야겠다. 이즈카르마면 라클이 매우 센 편이라 그냥 정면으로 밀고 가도 어느 정도 이길 거예요. 근데 미니언이랑 같이 가야 돼. 부시에 노틸이 숨어 있어서. 카르마가 딱 라클에다가 만트라를 쓰네요. Not bad. 이러면 선 이렙은 확정이긴 해요 지금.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패시브 유지해주고, 이렇게 상대 우리가 선 이렙이 확정되면 차라리 이렇게 라인을 천천히 밀어서 쌓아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럼 상대가 먹기도 힘들고 타워도 많이 때릴 수 있고. 와드하는 척 할게요. 상대가 렌즈니까 여기 와드하는 척하고 빠지면 노틸이 이제 렌즈를 쓸 거야. 아니 와드를, 그래, 와드하면 렌즈로 지울 텐데.
운 따윈 필요 없어.
저것 봐요. 이래서 제가 와드하는 척을 한 건데 카르마가 갑자기 와드를 박아버렸어. 제가 이렇게 와드하는 척을 하면 노틸은 렌즈를 빠, 뺄 거거든요. 그때 사실 이제 와드를 했으면 깔끔하게 할 수 있었죠, 와드를. 이건 상체 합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나이스. 우리가 인원이 더 많기 때문에
밟았어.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실 라인이 좋아서 밀어줄 필요가 없긴 한데 여기서 경험치도 못 먹게 하는 거, 이렇게 경험치조차 못 먹게
이 구역 최고는 나야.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
계속 놓치고 있죠. 씨에스 노틸 올 때까지. 카르마가 이제 쉴드가 돌았기 때문에. 카르마 쉴드 좋다. 카르마 쉴드가 딱 그 시비르에 튕기는 부메랑? 저걸 다 막아줄 정도인 것 같아요. 어차피 시비르도 이제 집을 가야 되기 때문에.
상대가 집을 안 갔으니까 저도 안 갑니다. 상대가 라클이 좋아서 집을 가버리면 라인 손해를 봐요. 저건 쉴드가 있어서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고요. 빨리 밀고 집을 가는 게 좋긴 해요. 대포라인에 집을 가면 좋긴 한데 상대도 집 갔을 거라고 예측되기 때문에 일단 집을 찍어야 돼요. 아마 집을 갔을 거예요. mana가 영이었기 때문에.
다 내 솜씨야.
자, 이렇게 비전으로 씹을 수 있죠. 제가 일부러 안 무빙했어요. 상대가 있는 거 알고. 왜냐? 우리 팀이 뒤에서 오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좀 아쉽네요. 만트라도 빗나가고. 별로 이득은 못 본 것 같아.
참신한 의견은
자르반 숨어있으니까 그거 이용해서 밀어보자. 오우, 야, 끌리는 줄? 오히려 끌렸으면 좋았겠다. 상대는 지금 정글 있는 거 모르는 것 같은데. 방금은 끌릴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일단 비전 썼고요. 안전하게. 나이스! 무빙.
감탄이나 해.
뭐지, 노틸? 헛! 아, 배리어. 상대가 너무 자신감이 넘치네요. 자, 잡아주고요. 일부러 좀 천천히 쏴가지고 방심 유도 하고 라인 받을 것 같으니까 거기서 쏜 거죠. 이제 라인의 유혹을 이용해서. 아무튼 nice. Bottom, bottom carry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아, 이거 카르마가 도와주면 좋겠는데. 유충? 유충을 공짜로 주는 건 좀 아쉽긴 해요. 아, top이 주도권이 없구나. 그럼 줘야지. 주는 게 맞긴 하겠네요. 용을 먹어야 돼요. 그 대신 유충을 주는 대신에 bottom 주도권 이용해서 용으로. 용을 먹어야 되니까 일단 라크를 계속 해줘야 돼. 라인을 밀어야 저희가 용 쪽으로 합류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니까요. 무빙으로 피해보다가 혹시 맞으면 비전 쓰면 돼. 비전으로 씹을 수 있거든. 아니 왜 얘 용을 안 하는 거야 자르반. 자르반이 위에 있어서 그냥 집 갈 수밖에 없어요. 용을 치면 그냥 우리 건데 주도권 때문에. 아니 옵젝을 너무 안 한다. 삼 킬 영 렙 bottom이 용을 내줘야 된다고? 뺏었다! 나이스. 저 용만 보고 있었거든요. 상대가 근데 강타 실수했죠? 피 딱 삼 남았는데 오면 잡는단 마인드로 그냥 밀어야겠다. 저희가 지금 towering이 세요. 삼 일째라. 테칸까지. 피하고! 이 롤이란 게임이 피하고 맞추면 진짜 재밌어요. 이런 식으로.
아니 노력은 인정해주시지가 진짜 사기야. Bottom 그냥 개carry로 끝내버릴게. 뭐냐 상대? 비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자르반 너무 낚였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상대가 텔 탄다고 하고 오리아나를 불렀나 보다.
파괴되었습니다.
비전이 있어서 근데 뭐. 잭스가 왜 텔을 탔지? 뭐해? 아니 근데 이거 게임 이기기 어렵겠는데요? <laughs> 지금 다른 라인 망했는데? top도 갑자기 뜬금없이 bottom 텔 타가지고 이게 뭐지? 게임 이상한데? 최대한 캐리를 위해 노력해볼게요. 통나무 들었거든요? 이번 판? 제대로 들었습니다 지금. 아 이거 전령 치는데? 아니 전령 주자고? 아니 왜? 왜 안 되는데? 나 센데 줄 거 다 주네 그냥. 용도 안 치고 어쩌겠다는 거냐고요 정글님. 이거 한타 때 내가 암베사궁 맞으면 진짜 바로 죽는다. 암베사궁을 피하려고 비전을 쓰잖아요? 그럼 비전이 씹히면서 암베사궁 맞아. 예측해서 빨리 쓰는 거 아니에요? 비전 시전 시간 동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비전이 씹혀요. 아 죽었다. 아하하 진짜. 야 이거 괜히 애들한테 오더 내리다가 제가 집중 못해서 어이없게 죽었네요. 집중해야겠다. 그래도 스펠은 안 빼고 죽어서 그나마 다행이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top에서 진 잭스가 오리아나를 솔킬냈다. 게임은 할만하네요. 그래도 제가 용 하나 뺏은 것도 크긴 해요. 상대 우리가 옵젝 시도는 안 했지만 상대 용 하나밖에 없어. 어 십일호 궁 켰다. 이런 빼는 게 좋아요. 십일호 궁, 암베사 궁도 뺐고요. 너무 뻔했어 암베사. 나이스. 발차기 씹었다 이러면. 소스 받고 한 명 자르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상대 조합은 이제 쉴드가 쉴드가 다섯 명 다 쉴드가 있기 때문에 독사 이즈리얼을 가면 돼요. 삼 코어 잘 크기도 했고 충분히 탱커를 녹일 수 있기 때문에 독사의 송곳니부터 올려줍니다. 팀에서 독사 갈 챔프도 없고요. 그래서 쉴드를 좀 이제 잘 파괴, 파해를 할 수 있죠. 독사를 가격도 싸고 상당히 고려해 볼 수 있는 템이에요. 상대가 저렇게 쉴드가 많으면. 리신 더블유, 오리아나 쉴드, 이게 주는 쉴드가 특히 많잖아. 그 두 방에 반피죠 십일은. 엄청 잘 컸어요. 그리고 암베사는 나 보자마자 궁 쓸라 그러는 거 확인했으니까 비전을 좀 미리미리 안전한 거리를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암베사 상대로. 노틸 그랩 조심해야 되고, 아무리 씹을 수 있어도 육 렙부터는 노틸이 제가 비전을 써도 궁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도 다 점멸 다 뺐는데요 상대? 심지어 오리아나 궁도 빼고. 궁 쓴 거 맞나? 어? 아니 오리아나 궁 있네? 아 잠깐만. 아씨, 제가 잘못 본 거였어요. 아까 자르반한테 궁 썼다 생각했는데, 아 궁이 있는, 있다고 생각했으면 피했을 텐데 점멸로. 아 내가 잘못 봤네 아까. 상대도 미드 밀러 왔네. 자르반이 너무 혼자 들어간 느낌인데? 너무 혼자 들어간 느낌이 아니라 진짜 너무 혼자 들어갔네.
노력은 인정해주지.
십일을 끊고요. 이즈를 질 장난 없죠. 야, 나 앞점멸 박아 나는. 지금 좀 많이 세가지고 제가 제가 만약에 점멸로 좀 피했다면 좋았을 텐데, 저 원래 앞점멸로 피할 거 생각했거든요 방금. 근데 아, 말, 맞았어. 오케이, 궁 빼고요. 딱 봐도 궁 노려 보였죠? 어, 자르반 끌렸어. 근데 제가 집을 안 갔기 때문에 오히려 역관광. 이러면 오히려 바론이 저희가 칠 수 있죠. 바론을. 독사 나오고. 독사 딜 진짜 장난 없을 거예요. 상대 쉴드 진짜 많아가지고 bottom 막으러 달려가야 되긴 해. 대포 먹고 이즈리얼 궁 가고 끝까지. 까비 내 건데. 잭스가 뒤로 돌고 있기 때문에 전 좀 더 뒤로 돌아요. 서렌이 나와도 무방할 정도로 잡았다. 바론 있기 때문에 좀 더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저희 피 상태가 다 좋아서. 잭스 위로 올리고 저희는 미드에서 십일호 Q 한 대 맞았는데 피가 엄청 깎이죠. 지금 오리아나 공 계속 생각해야 돼요. 앞에 하나 깔아놓은 거. 아지르가 너무 무리해서 들어갔는데 저건? <laughs> 아니 이거는 너무 슈퍼 플레이를 하고 싶었던 아지르 선수. 이전으로 씹고 빼면서 안전한 위치 선정으로 파이팅. 헛! 끝났죠? 점멸은 최대한 각을 보면서 써야 돼. 나이스!
자, 진짜 너무 깔끔하게 했다 오랜만에. 자르반이 너무 안전하게 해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잘 해줬네요 자르반님이. 오예. 캐리다 캐리. 이거 이번 판은 명예 세 개도 받았고 좋은데요? 시작이 좋다 오늘.